원격 강의 들으시는 분들도 해보세요. 잡으실 때 지금 다 잡으세요 그러면은 요 아래쪽을 네 개의 손으로 뼈 사이를 잡으시는데 그걸 제대로 잡으면 그냥 이렇게 잡으면 여기가 안 움직이고요. 그래서 그냥 이렇게 누르게 되거든요. 근데 제대로 잡으면 아치를 당겨 올리기 때문에 이게 말려 들어가요. 발가락이. 그 지점을 찾으셔야 돼요. 예, 그죠? 예. 그래서 예. 그러면 그 밑에 내려오는 압통이 훨씬 강해요. 예, 다시 뼈와, 그래서 우리는 만나서 해야 돼요. <laughs> 자, 여기 뼈와 뼈 사이를 잡고요. 제가 이제 영상을 보통 보면 그냥 이렇게 잡고 막 누르세요. 근데 자, 영상 보시면서요. 뼈와 뼈 사이를 그냥 꾹꾹 눌러보세요. 이것도 물론 안 하는 것보다는 나아요. 근데 밑에 발바닥 있는데 네 개로 손가락을 잡고 거기를 누르고 그 다음에 위를 잡으면 훨씬 잘 풀리고요. 아까 말씀드린 대로 네 개의 손으로 밀어 올리듯이 당겨 올리고 그러면 이게 발가락이 그냥 말려 들어가거든요. 그 상태에서 누르면 가장 잘 풀리게 돼요. 그래서 반드시 하셔야 되는 게 뒤꿈치 요 사이, 여기가 연결 지점이거든요. 그래서 여기를 보통 횡격막으로 보기도 해요. 잡아서 꾹꾹 누르는 거예요. 다시 꾹꾹 새끼발가락 측면까지 예, 누르시고요. 요 발가락 사이사이를 쥐고 쥐었다 폈다 쥐었다 폈다 쥐었다 폈다 하시는데 무릎은 이렇게 잡으시고요. 마시고 쥐었다가 폈다가 다시 쥐었다가 폈다가 하면 어깨 뒤쪽부터 당겨지고요. 쥐었다 폈다 쥐었다 폈다 하시고요. 잡은 상태에서 발가락을 위아래로 좌우로도 벌리시고 위아래도 움직이시고요. 좌우로 벌리고 위아래로 움직이시고요. 좌우로 벌리고 위아래로 움직이시고 좌우로 벌리고 위아래로 움직여요. 자, 그 다음에 복사뼈와 뒤꿈치 사이를 잡고 돌려요. 자, 이때 그 영상을 다 보여주신 걸 보니까 대부분 이렇게 당기시는 거예요. 한번 올려보실까요? 여기에서 이렇게 당기고 발목을 돌려보세요. 근데 대부분 영상을 이렇게 주셨어요. 안 돌아가요. 발목이요. 그래서 무릎 끝에, 무릎 위쪽 허벅지 이렇게 하면 허벅지 끝에 대시고요. 무릎은 누르시고 돌리는 거예요. 이때 여기 복사뼈와 뒤꿈치에 온폭 들어가는데 가장 깊게 들어가는 데를 꽉 누르시고 돌려요. 네. 그러면 소리가 나는 분도 있고 저도 소리가 나고요. 여기 문정아 보이니 복사뼈 있는데 주변의 근육들이 이렇게 움직이는 게 보여야 돼요.
예, 보여요? 화면에? 예. 그래서 그냥 이렇게 잡고 또 이렇게 잡고 돌리는 거랑은 완전히 달라요. 그래서 앞, 뒤, 앞, 뒤, 예, 무릎 누르시고요. 자, 방향 바꾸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잡고 꾹꾹 좌우로 벌리시고요. 자, 그 다음에 잡고 좌우로 벌려서 꾹꾹. <coughs> 다시 꾹꾹 누르시고 다시 꾹꾹 누르시고요. 자, 발가락을 당겨서 올리고 그 상태에서 쥐었다 폈다 쥐었다 폈다 꾹꾹 쥐었다 폈다. 자, 뼈 사이를 눌러서 쥐었다 폈다 쥐었다 폈다 쥐었다 폈다 발가락을 꾹꾹 발바닥 전체를 다요. 새끼발가락 측면 있는데 꾹꾹 꾹꾹 누르시고요. 뼈 사이사이를 누른 상태에서 예, 발을 위아래로 위아래로 좌우로도 벌리시고요. 위아래로 위아래로 위아래 벌리시고, 자, 그 상태에서 여기 발가락 사이를 움켜 쥐시고요. 꽉 움켜쥔 상태에서 꾹꾹 꾹꾹. 자, 손은 이렇게 꾹꾹. 자, 다리 들어서 쭉쭉 늘려보세요. 쭉쭉 당기고, 네, 그 다음에 올렸을 때는 복사뼈가 허벅지의 끝에 가게. 그래서 복사뼈와 뒤꿈치 사이에 눌러보면 찌릿한 데가 있어요. 거기를 아, 누른 상태에서 무릎은 누르고 셋, 넷, 다시 둘, 셋, 넷. 자, 그 다음에 여기 잡은 상태에서 꾹꾹 꾹꾹 뼈 사이를 꾹꾹 누르면서 내려가시고요. 뒤꿈치 아까 거기 사이 누른 데 다시 누르시고 안쪽으로 뼈 사이사이를 꾹꾹 눌러서 내려가요. 자, 이제 손을 하는데요. 손은 <laughs> 쥐었다 폈다 뼈 사이를 온폭 들어간 데 사이를 쥐었다 폈다 쥐었다 폈다 다시 쥐었다 폈다 뼈, 뼈와 뼈 사이가 쏙 들어가야 돼요. 그래서 이게 뼈가 벌어져야 돼요. 꾹꾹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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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다시 꾹꾹 꾹꾹 누르고 뼈 사이를 꾹꾹. 선생님 스님이랑 두 분 같이 봐주시면 돼요. 예, 손목 잡은 상태에서 이렇게 꾹 누르고 자, 돌리시고요.
네, 다시 쥐었다 폈다 쥐었다 폈다 뼈 사이를 다시 쥐었다 폈다 쥐었다 폈다 꾹꾹. 자, 새끼손가락 있는데 쥐었다 폈다 쥐었다 폈다 꾹꾹. 손목 있는데 중심을 잡고 돌리세요. 천천히 천천히 숨을 마, 그 동작 찍으신 거를 보니까 다 막 이런 <laughs> 식으로 막 이렇게 운동하듯이 하셨는데요. 근육이랑 인대가 풀리게 천천히. 그때는 금속성으로 된 액세서리가 있으면은 근막이랑 그 미세 근세포랑 인대 있는 데가 텐션이 많이 생겨서 예를 들면 오른손에만 끼고 왼손을 안 꼈다든지 아니면 이게 무게감이 느껴지거나 아니면 긴장감이 느껴져요. 그래서 액세서리를 빼고 하시는 게 훨씬, 예, 숨이 다 꽉 잡은 상태에서 숨을 마셨다가 내쉬면서 좌우로만 당기세요. 손 깍지 낀 상태에서 앞으로 팔을 밀고 몸을 해서 좌우로만 쭉 당기면 목 뒤에서부터 어깨까지 풀리게 되고요. 쭉 잡고 당겨요. 그리고 손을 다시 반대로 이 손으로 펴 있는 손으로 당겨요. 다시 쭉 당기고 숨을 마시고 내쉬면서 좌우로 당겨서 가슴 앞쪽으로. 가슴은 앞으로 밀고 다시 숨을 마시고 쭉 밀고 숨을 마셨다가 내쉬면서 쭉 가슴을 밀고 마시면서 쭉 팔, 손은 좌우로 당기세요. 최대한 위로 당기고 내쉬고 마시고 <coughs> 내쉬고 마시면서 꼬리뼈 내리고 팔 위로 안쪽에서 바깥으로 쭉 밀어요. 다시 바깥에서 안쪽으로, 다시 바깥에서 안쪽으로 좌우로 당겨서 미-, 원을 그려요. 이거를 그 파완묵다 아사나 전에 해보시고 하시는 게 훨씬 지금은 좋으실 것 같아요. 쭉 마시고 내쉬고 꼬리뼈 내리시고요. 자, 손을 이렇게 X자로 해서 주먹 쥐었다 폈다 쥐었다 폈다 쥐었다 폈다 꾹꾹. 여기까지만 내려갔었는데요. 봄하고 여름 사이에는 더 올릴 수 있는 만큼 최대한 올리셔도 좋아요. 다시 내쉬고 간과 담 때문에요. 천천히 위에서 이 톤 정도가 누른다고 생각하시고 꾹꾹 꾹꾹 마시고 더 위로 더 위로 팔을 최대한 올려보세요. 다시 위에서 눌러요. 꾹꾹 셋, 넷. 손목을요 꽉 누르세요. 위에서 이 톤이 누른다고 생각하시고 자, 쥐었다 폈다 엄지를 안에 넣었다 밖에 넣었다 다시 안에 반대로 밖에 안에 안에 예, 자, 바, 바꾸시고요. 하나, 둘, 셋, 넷, 다섯, 다시 둘, 셋, 넷, 다섯, 여섯, 예. 그럼 여기가 좀 뻐근하셔야 돼요. 뻐근하세요? 네. 땀 나세요? 네. 손 이렇게 잡으시고요. 내쉬고 마시고 <coughs> 내쉬고 마시고 내쉬고 안쪽 꼬리뼈는 내리시고 쭉 팔을 위로 내쉬면서 오른쪽 마시고 내쉬면서 왼쪽 마시면서 쭉 위로 드시고요. 안쪽에서 바깥쪽으로 손가락을 이렇게 벌리셔야 돼요. 완전히. 예, 손 더 벌려보세요. 예. 잡은 상태에서 손 내리시고 손바닥 더 내려보세요. 예, 내쉬면서 쭉 당기고 당기세요.
아, 너무, 너무 당겨요.
어, 당기세요. 예, 다시 내쉬고 마시고 다시 팔꿈치 예, 구부리고 내쉬고 숨을 마시고 쭉 늘리고 내쉬고 마시고 내쉬고 손가락 완전히 벌려서 천천히 더 더 더 좀 통증이 느껴질 때까지 하세요. 그냥 어 그냥 시원한데 이 정도는 그 유연성이 향상 안 되니까요. 약간 당긴다, 어 아프다 하는 데서 십 초 예, 멈추고. 자, 그 다음에 오늘 날씨 때문에요. 여기 눈썹 있는 데를 엄지로 누르시되 두 번째 손은 이마를 누르고요. 꽉 누르세요. 자, 이때 중요한 건 등을 이렇게 피셔야 돼요. 이, 이거 정도가 아니고요. 위에서 이렇게 당겨 올리는 느낌으로 완전히 펴서 눈에 <coughs> 예, 안쪽에 쏙 들어가는 대로 꽉 누르세요. 자, 그 다음에 두 번째 손으로 이마, 여기 딱밤 준다고 보통 그러죠. 거기 사이 옆이에요. 꽉 누르세요. 더, 더, 더. 이게 통증이 느껴지셔야 돼요. 다시 꾹 누르세요. 엄지손으로 눈 있는데 누르시고 누르고 더, 더, 더. 자, 저 보세요. 꽉 누른 상태에서요. 이렇게 원을 그려요. 하나, 둘, 셋. 반대로 하나, 둘, 셋. 선생님 무슨 과시죠?
영상이요.
명상상담스니까.
네.
스님 혹시 까시나 수행 하셨나요? 까시나 수행 하세요?
예.
까시나 수행.
안
가시나 뭐 잡는 거 보통 하나 우리는 간화선 위주로 하기 때문에 예, 보통
간화선 위주로 하시는. 이게 <coughs> 까시나 수행이라고 열 가지를 이렇게 집중해서 보는 게 있는데 그게 여기를 집중해서 봐요.
예,
근데 이제 그 간화선 하시는 분들이 워낙 많으시고 거의 한국은 다 간화선 하시죠, 스님들.
음, 보통 다 예.
보통 그렇게 하시죠. 그런데 이제 이쪽이 여기에 집중하는 방법인데 어저께 아슈람 선생님하고 같이 이제 그 상의를 좀 드렸는데 이게 조금 헷갈려서 이거를 저희 원격 강의에도 말씀을 드리려고 그러는데 빛에 보통 집중하지 말아라. 한, 간화선 하실 때도 그러죠. 근데 이 가, 까시나는 집중하는 거예요. 열 가지에. 가득 차게. 그래서 이게 헷갈리실 거예요, 아마. 뭐가 가득 차서 어떻게 왜 집중하는지. 제가 그게 굉장히 헷갈렸었거든요. 그래서 그거를 강의하신 분들 내용도 다 들어보고 책도 보고 이랬더니 이게 아, 다들 헷갈리시겠다. 근데 여기를 우선은 푸는 거는 모든 수행의 기본이에요. 그러니까 간화선 하실 때도 여기 긴장 안 하시죠? 그냥 집중하는 거죠.
보통 다 힘 빼라고 하죠.
네?
다 힘을 빼고 예, 다 힘을 빼죠.
힘을 빼라 그러시죠. 예, 그래서 여기 힘을 빼라 그러시고 보통 요가에서도 스와미 베다께서도 처음 마지막에 명상하실 때 스메레타 스메레타 하면서 여기와 여기와 여기가 다 긴장되게 완전히 웃게 말씀을 하시는데 그 까시나 수행을 하셨던 분들이 영상이나 이렇게 보면은 이렇게 집중하고 하시더라고요.
네.
그래서 아, 헷갈리실 수 있겠다. 근데 그건 그분한테 맞을 수 있는 거고 일반적으로 여기를 다 피는 거예요. 선생님 오늘 너무 잘 오셨네요. 그러니까 간화선 하실 때도 여기를 보통 피잖아요. 그래서 여기를 이완해야 되는데 제가 받은 영상 중에 여기가 이완됐는지를 정확하게 잘 모르겠어요. 이완됐다고 느꼈던 분이 별로 없었던 것 같아요. 그래서 여기를 이렇게 누른 상태에서 엄지손으로 누르고 여기 그 공간 중간에 비는 데 있죠. 거기를 좌우로 펴서 늘린다고 생각하면서 다리미질 한다고 생각하세요. 그래서 분수가 뿜는다. 분수를 뿜어낸다고 생각하면서 이완하는 거예요. 자, 이때 중, 등을 펴시고요. 중요한 건 마음의 이완이거든요. 그래서 여기는 스와미 베다께서는 스메레타 스메레타 하면서 마음에서 미소 짓기를 원하시, 말씀하셨고요. 기본적으로는 수행할 때 여기가 이완되게. 그 까시나 수행하시는 분들도 아마 여기가 이완되면 더 훨씬 잘 될 거예요. 집중이요. 그래서 이완되게 합니다. 자, 그 다음에 오른손으로 손바닥 여기를 이렇게 옆에서 보면, 자, 등을 쭉 펴시고 꽉 눌러보세요.
자, 이거는 이마를 이완하는 게 아니고요. 이마가 이완되게 목 뒤 어깨를 이완하고 균형을 맞추는 방법이에요. 등을 쭉 펴시고 내쉬고요. 이게 스님들도 도움이 되실 거예요. 간화선 하실 때 하기 전에요. 예, 꽉 잡으시고 누르세요. 자, 그러면 이게 오른쪽이나 왼쪽 다 누구나 다 균형이 달라요. 꽉 누르세요. 등을 펴고 턱을 당깁니다. 꾹 누르세요. 더 누르세요. 더 누르세요. 둘, 셋. 다시 한번 합니다. 오른손으로 누르시고요. 숨을 마셨다가 내쉬, 등을 펴야 돼요. 완전히 피세요. 자, 그 상태에서 눌러요. 자, 이제는 제 손 보세요. 꽃몽우리가 피듯이 이마의 긴장이 완전히 풀리게 릴렉스. 자, 그러면 요 손 마디 끝 있죠? 여기 요 마디 끝, 여기 보여지는 요 마디 끝으로 이렇게 찍으면 여기가 찍혀지게, 도장이 찍혀지게 이렇게 벌리는 거예요. 꽃몽우리를 피게 하겠다고 생각하고 하셔도 좋아요. 손을 이렇게 꽉 누르세요. 자, 이때 주의하실 점은 새끼손가락과 엄지손이 끝에 닿게 꽉 누르세요. 더, 더, 더. 스트레스 받고 긴장되고 우라가 올라올 때도 합니다. 꾹 누르시고 최소 십 초 버티시고요. 다시 좌우로 벌리시고 다시 꽉 누르시고요. 좌우로 벌리시고. 자, 그러면 힘이 안 들어가는 쪽이 있습니다. 더 자주 하시고 나중에 하시고 여러 번 하세요. 꽉 누르세요. 옆구리까지 강화되게 더 꾹. 자, 그 다음에 관자놀이를 세 개로. 이거 잘 보고 따라 하셔야 되니까 책에 없으니까 정확하게 보세요. 문정 선생님 정확하게 잡아주세요. 예, 관자놀이 있는데 여기를 <coughs> 예, 잡고 등을 쭉 펴세요. 이거 하시고 나서 그 다음에 눈 그 피로 푸는 거 하셔야 되는데요. 등을 쭉 펴고 이렇게 관통하듯이 눌러요. 꽉 누른 상태에서 그대로 오른쪽으로 밀어요. 그러니까 오른손은 좀 힘이 빠지죠. 예, 그럴 때 다시 밀어요. 오른손으로. 다시 정면 오시고요. 몸이 움직이면 안 돼요. 자, 목만 이렇게 쭉 더 밀고 내쉬고, 약, 약, 어, 이게 뭐죠? 가운데 손가락. 그 다음에 이게 약지, 약지 맞아요? 예, 중지 약지. 맞나요, 선생님? 예. 중지 약지. <laughs> 그래서 이거는 검지? <laughs> 검지, 중지, 약지. 예. 제가 자타카에서 까마귀를 부처님한테 혼날 것 같아요. 독수리일 거예요, 아마. <laughs> 네, 자, 당, 당겨 올리세요. 쭉 당겨 올리고 오른쪽으로 꽉 누르세요.
등 펴시고 턱 당기세요. 자, 그대로 숙이세요. 좌우로 꽉 누르세요. 다시 왼쪽으로 팔꿈치 몸통 옆에 자, 쭉 당기시고요. 더 당겨 올리세요. 검지, 중지, 약지로 당겨서 바닥. 다시 마시면서 쭉 위를 보세요. 이게 찌르는 느낌을 놓치시면 안 되고요. 오른쪽, 아래, 왼쪽, 정면이요. 왼쪽, 아래, 오른쪽, 정면이요. 자, 이제 손바닥으로 눌러요. 여기로 누르시는 거예요. 엄지손에서부터 여기 손목으로 이어진 대로 눌러서 들어 올려요. 자, 이 엄지손 끝이 귀 끝에 가 있고요. 손바닥 끝이 눈 끝에 와 있습니다. 당겨 올리세요. 왼쪽으로 쭉 미세요. 혀 아래 눈 위에 쭉 당겨 올리세요. 척추를 늘리세요. 횡격막 있는 데가 이완되게 다시 시작. 마시면서 쭉 위로 드세요. 내쉬면서 오른쪽, 아래, 왼쪽, 정면. 손가락은 쫙 벌리시고요. 왼쪽, 아래, 오른쪽, 정면으로 쭉 당겨 올리시고 내쉬면서 이완. 이게 완전히 엎드린 상태 전에 하셔도 좋아요. 귓볼 있는데, 귓볼 있는데 여기를 다시 똑같이 이렇게 가운데 손가락이 귓볼 아래 가게 하시고요. 나머지 손은 세우세요. 손끝을 세우고, 그러면 손마디랑 손목까지도 유연해지는, 강화돼요. 꽉 누르고 더더더 찔러 올리듯이 오른쪽으로 꽉 누르세요. 지점을 꽉 누르고 방법은 똑같이 왼쪽 더 위로 당겨 올리세요. 다시 왼쪽, 아래, 오른쪽, 정면 그대로 당겨서 왼쪽. 다시 마시면서 위로 드시고 내쉬면서 오른쪽. 다시 마시면서 쭉 위로 드시고 내쉬면서 바닥. 마시면서 쭉 위로 드시고 내쉬고 릴렉스. 자, 이제 머리 뒤를 볼게요. 머리 뒤에 예, 목, 목과 귓볼 사이 쏙 들어간대. 거기도 똑같이 이렇게 밀어요. 꽉 밀어요. 더 미세요. 더 미세요. 팔꿈치가 이때 앞으로 가면 숨이 열리지 않으니까요. 더 뒤로, 안쪽으로 이렇게 쑥 집어넣듯이 밀어 넣고요. 자, 쭉 당겨 올리세요. 내쉬면서 오른쪽, 아래, 자, <coughs> 이때 손은 내리고 머리는 더 위로, 왼쪽, 팔꿈치 더 뒤로 젖히세요. 정면, 쏙 들어가게. 자, 거기를 원으로 그려요. 다시 들어 올리세요. 가운데 손으로 더 들어 올립니다. 오른쪽, 아래, 왼쪽, 정면, 왼쪽. 태연아, 저거 끌까? 위로 쭉 당겨 올리세요. 안쪽으로 쑥 집어넣으세요. 더, 더, 더 턱을 당겨서 바닥, 마시면서 쭉 위로. 그러면 이게 손이 더 쑥 들어가요. 다시 내쉬면서 바닥, 마시면서 쭉 위로. 오실 때 그 주홍색 책 좀 주세요. 네, 내쉬면서 릴렉스. 자, 그 다음에 이렇게 무릎을, 이거 숙제니까 정확하게 보셔야 돼요. 좌우로 쭉 당기고 팔꿈치로 잡고 잡아서 들어 올려요. 그래서 여기가 집게라고 생각하시고요. 꽉 누르시고 들어 올려요. 자, 그 상태에서 구십 도 flex, point, 팔꿈치 더 안쪽으로 더 꽉 누르세요. 무릎을 꽉 누르세요. 팔, 예, 돌리세요. 다시 반대로 돌려요. 자, 그 상태에서 팔로 잡고 팔로 내려요. 상체가 약간 사, 십오 도 숙여지게 다시 들어 올려요. 구십 도 만드시고 돌려요. 다시 돌려요. 내쉬고. 자, 반대. 잡고, 손 잡고 좌우로 당겨요. 둘, 셋, 구십 도. 하나, 둘, 돌리세요. 하나, 셋, 다시 하나, 내쉬면서 내려요. 자, 팔꿈치 안쪽에 힘주는 게 중요하고요. 다리에는 힘을 빼세요. 그대로 끌어올려요. 다리 힘 빼시고요. 자, 그 상태에서 들어 올려서 올리고, 자, 뼈의 소리가 나는지 보시고요. 잡고 숨을 깊게 마셔서 턱을 당기고, 그 다음에 뒤를 봐요. 혀 아래 눈 위에 무릎과 여기 복사뼈 서로 미세요. 마시고 방향을 바꿔요. 다시. 자, 그리고 문정이가 모델 할게요. 스톱.